이게 다 좋은 거야.
결혼식이다 결혼식.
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띠가 없어졌어.
야, 예쁘다.
이거 들을래? 하나, 둘, 셋.
어떻게 하면
원래 안 예쁘잖아. 진짜? 야, 너네 너무 예쁜 거 아니야?
뒤돌아봐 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수연아 결혼 축하.
결혼 축하해.
야, 얘들아 한 번만 같이 하자. 얘들아.
해줘. 너가 얘들아 해줘.
결혼 수연아 결혼 축하해. 수연아 결혼 축하해.
뭐? 그랬을 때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띠가 없어졌어 얘들아.
띠 있어 어딘가에.
저 아주머니 너무 뒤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거 아니에요?
이거?
근데 이거 지금 너무 망간하고 있어서 이게 더 예쁠 것 같아.
그래? 그럼 저거 하자.
뒤에 달아줄게요.
야 뭐야 진짜.
어? 내가 빼놨는데?
예쁘다. 너무 예뻐.
완전 풍성하다.
그래도 수연이 등이 없어서 정말 다행이야.
그래, 너 등이 없어 다행이야. 나대는 다섯 명 될까봐.
근데 나 여기 볼록볼록할 텐데. 나 이제 같이 찍으면 안 돼?
아니야 2분만 더 찍게.
혼자 뻘쭘해 보여.
야하지 않은 선에서 검열해주길 바래.
내가 거기 뭘 넣어야 되겠다.
어 이게 뭐야?
가위바위보.
둘, 셋.
아 영리 영리. 귀여운 반지.
이거 사진도 누가 찍어줘요.
고마워요. 내가 찍어.
완벽 그 자체.
완벽 그 자체.
내가 조금 이쪽으로 가야겠다. 그지?
응.
됐어?
응.
저기 어딜 보면 되지?
수정이 거 카메라. 아, 아니
야, 너, 너 뭐 먹고 하냐?
여보세요?
벌써 왔다고? 이렇게 빨리 온다고?
어.
3, 2, 1. 찍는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똑같지?
아, 급한 불을 끄고
괴로워하지 마 얘들아.
하나, 둘, 셋.
야, 눈 감았다.
사진 망치려는 애 같아.
아니야 아니야 지금.
하지 마.
미안.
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떻게 하는 거야? 그냥 이렇게 브랑.
피자 피자.
피자 피자는 역시 파티지.
피자 피자 피자.
뭐야?
대충 영어 자막 넣어줘.
아 오케이 오케이.
피자 피자.
피자 피자는 역시 파티지.
피자 피자 피자.
컵 그거 수정이랑 재현이 거랑.
뭐 기다리세요?
얘들아.
자 얘들아 축배를 들자.
너의 배를 들어라.
수정이가 무슨 노래야?
몰라. 꼬깍. 꼬깍. 야, 얘 거품 빌런이야.
아 잠깐만 좀만 눕혀줘. 얘가 없어질 거야 이제.
저는 왜 이렇게 조금 따라줬죠?
아 다시 따라드리겠습니다.
아, 그냥 일단 짠 먼저.
자, 건배사 한마디.
얘들아 오늘 완전 바쁜데 이 귀한 주말에 시간 내줘서 벌써 부장님 같 너의 지금 지루한 거
귀한 주말.
한마디라고 했잖아.
와줘서 너무 고마워.
얘들아에서부터 일단.
얘들아 축하해.
뭘? 왜 우리
얘들아 고맙고 너무 사랑스럽고 이거 고생해줘서
수연아 결혼 축하해.
와, 결혼 축하해.
부장님이야, 부장님.
재밌었어요.
공간을 마련해주셔서.
재현아 여기 한번 봐줘.
안 해주는 파티라고 내가.
남자친구 이거 해주면 좀 그렇지 않아?
왜? 이것 봐.
야 그만해 그만해 또 넘칠라.
어, 나도 그래. 나도 그래야겠다.
이거 내 잔.
아, 됐다. 엄마 나한테만 많이 따르면 애들이 못 먹잖아.
아니 여기 더 있어.
아, 우리 또 먹자.
나도 그럼.
아니, 아니야.
아니 더 있어 남았어.
야 누가 샴페인을 이만큼 따라 먹어?
여기 누가?
이거 오빠 거야.
옆집에서
축하합니다. 결혼 축하합니다.
야 이거 BGM 틀어줄까? 어.
BGM도 틀어줘.
기다려봐. 얘들아 노래 한번 다시 불러줘.
정은아, 너 너무 감동이 와장창.
죄송해요. 기다려보세요.
야, 경우가 누가 찍었어 지금?
군대에서 찍은 거 아니야? 야, 디즈니 노래.
그래갖고 다 노란색으로 해놨고.
맞아요.
야 제발. 얘들아 잠깐. 이거 약간 박정은.
나 이거 왜 이렇게
그냥 아까 하이킹이랑 야. 야 너희 둘이 귀여운데 가운 입은 애랑 노란색 애랑.
야 결혼 축하합니다 부르는 거 아니었어?
아니 불렀어.
결혼식 때 이러면 아 나 어떡하지?
우와, 러브샷 해주세요.
러브샷.
초 녹은 거
아, 너무 예뻐요.
두 분 결혼을 진심으로 우리 친한 친구.
되게 크다
와, 되게 크다 이거.
준비해주셔서 고마워요.
너무 사랑스러운 축하드립니다, 두 분.
고마워. 다들 벗었니?
아니 아직.
다들 벗었니? 아 이거 들어야 돼?
쓸게요.
짠.
짠.
서로 쳐다보면.
괜찮아 괜찮아.
하나 둘 셋.
이거 되게 잘한다 다들. 진짜로.
오 내가 살짝 이렇게 예원이 쪽으로. 좋아 좋아.
뒤로 올려
좋아.
하나 둘. 그러면 양, 서로 양쪽에 있는 사람이랑 짠하는 척하자.
이걸 자유롭게 하자.
3, 2, 1.
잖아.
난 적어서 어, 에?
바꿨어.
나와?
이랬을 때 이렇게 위로 가면?
네가 여기로 올래?
하나, 둘, 셋.
나 왼쪽에.
내가 눌러야 되지.
이거 기계야.
기계. 야 오빠 기계야?
영상으로도 찍고 싶다. 찍고 있어.
아, 그 영상. 우리 이거 영상이야?
사진은 아 영상이네?
영상이야. 근데 노래
나 안 보여 이게 지금. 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. 숫자 세고 찍어.
우리 손 이렇게 할까?
하나, 둘, 셋.
네. 사랑해, 사랑해, 잠깐만.
하나, 둘, 셋.
야, 너 오빠랑 셀카 찍고 있어, 저기.
야, 이거 뭐냐, 이 사람.
네.
진짜.
이거 의자 흔들리는 거야?
저희 신경 쓰지 마세요.
이것도 예뻐.
재현이 사진 게 아니었네.
축가 누가 불러요? 우리가 할까요?
아 온라인. 먹어보자. 우와 얘들아 이거 봐.
이게 강도한다. 알았어, 안 걸게. 이런 분위기 정리 안 돼서 그래.
우린 이런 분위기야. 축해서 실수할
어, 아니, 아니, 아니. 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죠?
청포도야?
응.
나는 약간 양갱 맛인
아니야 난 청포도 너무 맛있어. 맛이 느꼈는데?
난 키위 맛이 나는데.
잘 쓰고 다닐게요.
저런 거를.
무슨 소리야.
얘들아 고마워.
축하해. 입에 뭐 있어가지고.
어디 떨어졌어?
사실 우리끼리, 우리끼리, 우리끼리 형제부 하는 것도 이상해.
맞아 사실은
호승이랑 호승아 이렇게 되고 그냥 다 형이.
아니 아직 안
아 옷 입었어.
내가 지금 그걸 잘못해가지고. 잠깐만.
유학생이었는데.
청소부 됐어.
갑자기.
지금 유아.
우리가 하고 싶어서 했는
맞아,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한 거야.
근데 이걸 confetti라고 말하는 것도 나 처음 알았어. 그냥
내가 좋아하는 아미네야.
에미넴 아니고 아미네랑 있어?
아미네.
BTS 아니고 BTS 이런 느낌. 너무나 이런 거 아니야? 너무나라는 사람도 있어?
응. 나훈아 짝퉁이.
거짓말 진짜야. 가짜 가수.
근데 진짜 닮았다, 생긴 것도.
마스크 괴물이다.
볼 봐야 돼, 나는. 소연아!
우리 키도 작은 정훈이가 이걸 어떻게 했을까?
아, 저기요.
이거 주스 뜯어줄게.
어 좋아요.
아, 못 듣겠다. 아침이라 손에 힘이 없어.
내가 할게. 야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어제랑은 너무 다른 모습이야.
음.
네, 그 자리에서 먹어야 돼. 그런 다음에 약간 에어프라이기 돌리면 또 아예 사- 환상적인 어.
음, 다시 살아나잖아.
혹시 저 영상 돌아가고 있나?
어, 맞아.
어.
자, 아.